2025 고3 5월 물리학 2 모의고사 4번 문제 풀이입니다. 그림은 X축상에 고정된 세 점전하 ABC가 만드는 전기장의 전기력선을 방향 없이 표시한 것이다. X축상의 점 P의 전기장의 방향은 플러스 X방향이다. 자, 요쪽. 됐죠? 요쪽이 플러스. 되겠죠? 문제 없죠? 자, 그 다음. 바로 문제 갈게요. 기역, 니은, 디귿인데 바로 볼까요? 자, ABC 보니까 전기력선이 연결이 다 안 돼 있죠? 요거 플러스죠, 지금. 됐죠? 연결이 다 안 돼 있으니까 다 같은 전기여야 되고, 그죠? 다른 전기면 연결이 돼 있겠죠? 그죠? 그리고 요게 플러스니까 전부 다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그죠? 간단하네요. 그죠? 되겠죠? 바로 봅시다. 기역번에 A, B 사이는요, 같은 플러스인데 당기면 안 되죠. 미는 거죠. 이번에 A 플러스 맞죠? 그죠? 됐죠? 전하량 크기 밀도 봐야죠. 밀도. 자, B와 C의 밀도 봅시다. B가 훨씬 조밀하죠. C보다. 그죠? 같으면 안 되고요. B가 더 크겠죠. 됐죠? 틀렸네요. 정답은 2번에 니은. 확인되겠죠? 2025 고3 5월 물리학 2 모의고사 4번 문제 풀이었고요. 정답은 2번에 니은만 맞습니다.